안녕하세요, 낫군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제대로 설명을 못했던 프리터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해요. 일단 프리터의 정의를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자면 고정적인 직업이 없이 아르바이트로만 생계를 유지하는 그룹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취업을 준비하고 있다던가 재수 중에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던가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 정말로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만 하시는 분들을 말하는 거예요. 한국에도 널리 알려진 것처럼 일본은 기본적으로 아르바이트 시급이 1000엔을 넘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르바이트로만 생계를 유지하더라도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사실 조건만 잘 갖추면 4년제 대학을 졸업한 정사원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빠르게 돈만 벌고 싶으신 분들은 굳이 정규직 노동자가 될 필요가 없는 거죠. 일본은 의료보험도 잘 갖춰진 나라고 어떤 기업이든 월 129시간 이상의 노동을 하게 되면 사회보험에 가입되고, 그러면 회사의 복지 혜택도 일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생활이 불안해질 일도 없습니다. 수도권에 산다면 차를 살 필요도 없고, 일본은 원래 다들 월세 사니까 자기 집에 대한 욕심만 없다면 신용등급도 크게 필요가 없는 거예요. 현재 코로나 사태로 프리터의 고용이 가장 많았던 서비스업계가 큰 타격을 받게 되면서 가장 불안에 떨었던 그룹이기도 한데요. 일본 정부가 감염 확산 대책보다는 경제 활성화에 초점을 두게 되면서 그 불안은 그렇게 오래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 시프트제에 대한 영상에서 소개했던 것처럼 일본은 본인이 일하고 싶은 요일과 시간대를 지정해서 일할 수 있기 때문에 프리터는 투잡이나 쓰리잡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일 없어지면 이 일 하면 되고 이 일 없어지면 또 이 일 하면 되니까 큰 문제는 없는 거죠. 프리터는 사원과 거의 동일한 시간을 일을 하면서 하지만 사원은 아니기 때문에 유지비가 적게 들고 영업시간이 긴 서비스업의 시프트를 보완해주는 중요한 전력임은 확실합니다. 심지어 제가 도쿄에서 일할 시절에는 파견회사에 돈을 지불하고 프리터를 소개받는 일도 많이 봤는데요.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점포 운영이 불가능한 상황의 점포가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점장이 된 후로 프리터를 고용하지 않는 방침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까지 제가 했던 설명을 들으신 분들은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메리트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프리터로 산다는 것은 개인의 work-life balance를 생각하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다양한 근무 형태가 태어나는 것은 현대사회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니까 아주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관리자의 입장에서 생각하자면 프리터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과도 같습니다. 근무시간 변경에 자유롭고 인건비가 별로 들지 않는다는 것은 분명히 큰 메리트이긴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사원만큼 일하는 인원이 어떤 책임도 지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한 달에 180시간, 200시간을 일하고 있는 프리터가 내일부터 모든 연락을 끊고 잠적하더라도 그 인원에게는 어떤 리스크도 없고 단순히 점포가 짊어져야 될 리스크만 늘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아니, 모든 아르바이트생이 그런 게 아닌가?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에 대한 대답이 방금 전에 잠깐 설명했던 회사의 사회보험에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대학생이라도 한 달에 129시간 이상을 일하게 되면 강제로 사회보험에 가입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점포에서는 어중간하게 근무 시간만 넘겨서 세금만 왕창 떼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보통 아르바이트생들의 근무 시간을 100시간 전후로 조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근무 시간을 130시간을 넘게 장기로 근무한 아르바이트생은 사실상 프리터 그룹밖에 없다는 소리예요. 사원만큼 일하고 그만큼 일을 맡겨야 되는데 책임은 아무것도 없다? 그런 사람을 고용하는 것보다는 채용 단가를 높여서 아르바이트생을 늘리거나 혹은 조금 더 돈을 써서 정사원을 한 명 더 뽑는 게 이득이죠. 애초에 일본에서 프리터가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정사원이 되려는 사람이 그만큼 적기 때문이고, 반대로 생각하자면 사원들의 복지 혜택이 충분하고 인원이 충분한 상태라면 프리터를 고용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어디까지나 저의 운영 방침이고 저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뭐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쉬고 싶을 때 쉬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리고 그 행동에 대해서 충분히 책임을 질 수만 있다면 그 어떤 근무 형태도 비난받을 이유는 없습니다. 하지만 일자리가 부족해졌을 때, 그리고 그러한 인원을 고용할 이유가 없어졌을 때 냉정한 현실에 마주칠 수도 있다는 것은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